보자. 에이엔을 우리가 구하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n 빼기 일에 제곱 빼기 이의 n 마이너스 일이지. 얘는 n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이엔 빼기 일 빼기 이엔 플러스 이지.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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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엔 플러스 일 되겠네? 그럼 결과적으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케이 플러스 일이고 이케이 플러스 삼 되는 거 따라왔어? 그럼 얘는 우리가 분모 쓰면 k는 일부터 구까지구나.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이케이 플러스 일분의 이케이 플러스 삼 되는 거 따라왔지. 됐어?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빼고 일을 대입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, 이를 대입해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 쭉 가다가 구를 대입해 십구분의 일 빼기 이십일분의 일이지. 얘는 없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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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져가지고 이거 이거 남으니까 삼분의 일 빼기 이십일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 되는 거 따라왔어? 이게 바로 정답이겠지.
응. 응.
뭐가 틀렸나?
이거 삼 안 고쳤어요. 이렇게.
잘했다.